새콤달콤 상큼한 너 언제나 곁에 있어줘. 너만 바라볼래 언제나 영원히 loving you. I love you, I love you, I love you,
자, 아, 오늘 출연한 팀 중에 가장 다섯 명이 나와가지고 점프를 뛰고 있고요. 귀엽죠? 네, 어린 친구들은 이렇게 화려하기보다는 우리에게 행복을 주는 시간 잠시 또 가져보겠습니다. 지금도 준비! 준비 동작이 있나봐요. 음, 손머리 하는 건데. 손머리. 이거 이렇게 할 건데. 어, 그렇지. 한 손 더 할까? 어, 고마워. 자, <laughs> 자, 지금 준비한 나를 봐요. 출발합니다. 아, 노래가 나오니까 움직이는 거 보세요. <laughs>
나는 나는 예뻐. 내가 제일 예뻐. 눈, 코, 입, 손톱까지 다 내가 제일 예뻐. 우리 친구들은 누굴 닮아서 이렇게 예쁠까요?
아, 귀여운 개다리 춤.
나를 봐요 아빠, 나를 봐요 엄마. 힘들 때 우리를 봐요. 이렇게 웃어요. 웃어봐요. 하야 하야 호야 호야 볼록볼록 볼록볼록 하야 하야 호야 호야 볼록볼록 볼록볼록 배꼽 나와요. 천사 같은 아빠, 천사 같은 엄마. 랄랄랄랄라 아빠 아빠 최고. 랄랄랄랄라 엄마 엄마 최고. 나를 봐요 엄마 아빠 최고야.
아, 박수 한번 크게 보내주세요. 신나게 가보자.
하야 하야 호야 호야 볼록볼록 볼록볼록 하야 하야 호야 호야 볼록볼록 볼록볼록 배꼽 나와요. 천사 같은 아빠, 천사 같은 엄마. 랄랄랄랄라 아빠 아빠 최고. 랄랄랄랄라 엄마 엄마 최고. 나를 봐요 엄마 아빠 최고야.
박수. 아, 엉덩이 괜찮.